오늘의 퍼즐은 바로 이 퍼즐입니다. 안녕하세요, 퍼즐러갱입니다. 오늘은 참 신기한 퍼즐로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미 TV에도 몇 번 나왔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퍼즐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지만 신기한 물건, 물체, 이 신기한 물체를 퍼즐러갱 보고 나서는 바로 이거를 돈을 들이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도 많이 이용하다가 철사가 끊어져 가지고 퍼즐러갱이 직접 조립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다시. 그 정도로 상당히 의미 있는, 재미있는 퍼즐입니다. 자, 이 퍼즐은 보시는 바와 같이 두 막대가 붙어 있고요. 이 부분은 철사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또 다른 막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심플합니다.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문제를 만들어내는 상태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세우고요. 여기다 이걸 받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하나의 나무 조각으로 이 세 개의 조각을, 나무 조각을 엄밀히 말씀드리면 두 개죠. 그러나 다 구분해서 말한다고 하면 세 개가 되겠죠. 이 두 개 또는 세 개의 조각을 동시에 들어 올리라는 겁니다. 다른 어떤 장치나 기계를 쓰지 않고 오로지 요걸로만 말이죠. 한번 제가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천천히 들어 올리면 무너지겠죠. 누구라도 그럴 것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두 개가 붙어 있으니까 한번 해볼까요? 붙어 있는 이 부분을 한번 들어 올리면 마찬가지로 이건 여기는 들어 올릴 수 있지만 얘는 떨어지겠죠. 자, 어떻게 해야 과연 이쪽으로 해가지고 들어 올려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어떤 식으로 해야만이 이 두 개의 조각 또는 세 개의 나무 조각을 들어 올릴 수 있을지 참 궁금하기만 합니다. 이쪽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쪽으로 해도 마찬가지고요. 어느 방향으로 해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미 굉장히 유명한 문제이기 때문에 TV에서도 많이 나왔던 이유가 거기에 들 수 있겠습니다. 정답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답 보여드리기 전에 혹시 이게 평소에 이런 나무 조각이 없지 않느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제가 퍼즐러갱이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맥도날드나 어디 커피숍 가면 빨대가 있죠. 플라스틱 빨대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플라스틱 빨대 3개만 가지고 있으면 하나는 자르면 되고요. 하나를 가운데로 접습니다. 그리고 접은 상태에서 가운데를 좀 눌러주고 이 나머지 자른 여기는 하나 잘라야 되고요. 가위로 자르면 되겠죠. 자른 상태에서 똑같이 이렇게 세워주면 되는 겁니다. 아주 쉽게 세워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세울 때 이 플라스틱 이 막대는 좀 자꾸 벌어지려고 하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낮게 좀 세워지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 좀 높게 세워지는 게 아니라 좀 낮게 세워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일부러 이 바닥도 천으로 된 것을 깔았습니다. 일반 나무 바닥에서는 미끄러지는 경향이 있어 가지고요. 그런 경우에는 어떤 특정의 어떤 물건들을 받쳐 가지고 안 미끄러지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똑같이 이걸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넘어지고요. 어떻게 과연 친구들한테 보여주면서 요거를 동시에 이 두 개의 조각을 들어 올릴 수 있느냐라고 해보는 겁니다. 이거는 가능하지만 요거까지 들어 올리기는 힘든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정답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획기적인, 기발한, 신박한 그런 방법이 사용이 됩니다. 정답 들어가니까 혹시 스포일러를 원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스탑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정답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 올리면 아무래도 안 되겠죠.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안 되는 겁니다. 이쪽으로 들든 이쪽으로 들든 들어 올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동시에 들어 올리기 위해서는 요 하나의 나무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도 안 되기 때문에 이 하나의 나무를 이용을 하기 위해서 한번 살짝 이쪽으로 이렇게 치는 겁니다. 그럼 떨어지죠. 그리고 다시 원위치 하는 거죠. 그러면 이 하나의 나무 조각이 살짝 튀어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올리면은 세 개가 동시에 움직일 수 있습니다. 흔들어도 아주 그냥 견고하게 구조화되어 있습니다. 절대 안 떨어집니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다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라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신 있게 이 부분을 이 두 개로 연결된 이 부분을 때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떨어지겠죠. 이 부분이 떨어지겠죠. 떨어지면서 여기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살짝 제끼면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흔들리기도 하지만 위아래로 해도 절대 구조가 무너지지 않는 그런 현상입니다. 이게 오늘의 신기한 물체, 아주 신박한, 친구들에게 보여주면 다들 깜짝 놀라는 그런 퍼즐 또는 신기한 물체였습니다. 다음번에도 더욱더 신기한 물건, 신기한 물체, 퍼즐, 그리고 아주 재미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 퍼즐로 찾아뵐 때까지 오늘도 happy puzzling!